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올 포카로 구성된 100 2 15,000박을 들고 왔고요. 구매하실 분은 설명 참고해주시고 그러면 구성 보여 이런 포토 두 컷 한 세트, 이런 포토 두 컷 한 세트, 이런 체리 케이크 메모리 한 세트, 발렌타인데이 메모리 두 세트, 이거는 폼포카랑 유명한 거 믹스로 들어간 거 한 세트, 이거는 포코볼 한 세트, 이건 웅이 포카 한 세트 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제 이런 포토 두 컷 한 세트, 웨딩벨 한 세트, 우리는 출처 이런 포카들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. 이런 포카 한 세트, 이런 한 세트, 포토 두 컷 한 세트, 뽀두 포카 한 세트, 이런 곰돌이 포카 한 세트, 이런 포카, 이런 포카, 이거는 까미 젤리 포카 한 세트에서 이렇게 해서 포카들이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피치소다 한 세트, 이런 핑크 고래 웅이 포카 두 세트, 이런 커피 포카 한 세트, 이런 웅이 포카 두 세트, 이런 바이올렛 공주 웅이 포카 네 세트 들어가고요. 이런 파란 고래 웅이 포카 세 세트, 설기님 출처 이런 포카 세 세트를 해서 또 포카들이 이렇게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폼포카를 소개해드릴 텐데 우선은 이런 포카 50장인지 100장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좀 두껍게 들어가고요. 아이스 컨테이너 한 세트, 이거는 컨테이너 둘, 셋, 세 세트, 세 세트 들어가고요. 이거는 펜슬 케이스 폼포카 4세트 들어가고 이거 토이스토어 포카 이렇게 해서 포카들이 들어가고요. 이렇게 해서 102 15,000박이고요. 다음은 제가 영상에서 다른 공개를 안 하지만 동무송들이 들어갈 예정이고 구매하실 분은 설명 참고해주세요.